말하자면 일 년 이자로 이천팔백십사만 원을 연리 이십팔 점 십사 퍼센트로 일억을 빌려 쓴 셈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조합은 조합원이거나 현금 청산자인 임대인에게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에 위치한 법률사무소 기준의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예전에 대법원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선고 이천십칠 다 이육공육삼육 판결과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약칭해서 도시정비법 제칠십 조를 통해 임차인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 이후에 계약을 해지하고 사업시행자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도시정비법에 따른 재개발 재건축 조합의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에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경우 임차인은 조합의 보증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내용의 네이버 포스팅과 유튜브 영상은 아래 링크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런 영상을 올리고 나서 흑석동에 계신 의뢰인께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고 하셔서 수행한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임대인에게 법률사무소 기준 명의로 의뢰인을 대리하여 내용증명을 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도시정비법 제칠십 조에 따라서 계약을 해지하며 언제 이사갈 것이니 그날의 동시 이행으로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임대차 계약의 해지 및 보증금 반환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삿날에는 조합에 연락하여 공가 확인을 받고 임차 목적물인 주택을 조합에 인도, 즉 주택의 출입 권한을 조합에 넘겨줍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조합은 해당 정비구역 내의 모든 부동산의 사용 수익권을 갖게 되기 때문에 임차 목적물을 반드시 조합에 인도하시고 공가 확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공가 확인과 동시에 조합의 보증금 반환을 요청하시고 조합에서 지급할 수 없다고 하면 소송을 하시면 됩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후에도 보증금을 받지 못하는 등의 사정으로 정비구역 안에 살고 계시거나 점포나 사무실 등을 임차하여 이를 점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정 시점이 지나면 조합이 원고가 되어 점유자를 피고로 명도소송, 즉 건물 인도소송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답변서에서 보증금을 받지 못해 인도할 수 없다고 하고 이사 후, 즉 조합의 인도 후에는 청구를 기각해달라, 그리고 반소로 보증금 및 이에 대하여 인도 후 반소장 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오 퍼센트의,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이자를 달라고 청구하면 됩니다. 이 경우 임차권 등기 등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역주택조합이 아닌 한 재개발 재건축조합은 정비구역의 부동산을 모두 소유하고 있는 것과 같아 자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보증금 정도는 승소하게 되면 충분히 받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건을 수행 중에 묵묵부답이던 임대인이 갑자기 보증금을 반환하겠다고 의뢰인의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좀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사를 가고 나서, 즉 공가 확인 후에는 우리 의뢰인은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소장 부본 송달일의 다음 날부터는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이자를 받습니다. 사실 자금의 여유가 좀 있으면 연 십이 퍼센트의 은행 예금이라고 생각하시고 늦게 받을수록 좋습니다. 보증금 일억이면 월 백만 원씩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만약 보증금이 일억 원, 조합이 소장 부본 송달일의 다음 날부터 육 개월 후에 일억 육백만 원을 변제하고 변호사 비용으로 칠백사십만 원을 부담해서 총 일억 천삼백사십만 원을 지급했고, 다시 조합이 구상권을 행사하여 임대인에게 소송으로 일억 천삼백사십만 원 및 소송 비용을 청구하고 임대인이 소장 부본 송달일의 다음 날부터 육 개월 후에 돈을 변제한다면 임대인은 원금 일억 천삼백사십만 원 및 지연이자 육백팔십만 사천 원, 그리고 변호사 비용으로 칠백구십삼만 육천 원을 부담해야 합니다. 즉 임대인은 원래 지급했어야 할 일억보다 이천팔백십사만 원을 더 지급해야 합니다. 물론 두 번의 소송으로 일 년 동안 시간은 벌었지만 말하자면 일 년 이자로 이천팔백십사만 원을 연리 이십팔 점 십사 퍼센트로 일억을 빌려 쓴 셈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조합은 조합원이거나 현금 청산자인 임대인에게 지급할 채권이 있어서 상계하거나 담보 확보도 어렵지 않아서 조합 입장에서도 시간의 문제일 뿐 구상권을 행사해서 다 받아낼 수 있는 돈이고요. 이런 이유 때문인지는 알 수 없으나 조합이 우리 의뢰인에게 한 명도소송에서 제가 답변서를 냈고 또한 반소를 제기한 이후에 임대인이 불현듯 보증금 반환 의사를 밝혔고 우리 의뢰인은 당장 보증금을 받으시는 쪽을 택하셔서 이를 수령하고 반소를 취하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이길 수 있는 소송의 중간에 소구한 바가 달성되면 원래 소송을 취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 일억 원을 달라고 했는데 중간에 일억 원을 받게 되면 사실심 변론 종결 시에는 원고의 청구가 이미 달성되어 판단 시점에서 받을 돈이 없는 것으로, 즉 원고 청구 기각 판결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즉 원고가 패소하게 되기 때문이죠. 여튼 소송은 취하했지만 의뢰인이 원하셨던 보증금 반환은 훨씬 빨리 받으시게 된 승소 사례보다 더 좋은 소취하 사례라서 자랑삼아 소개해 보았습니다. 법률사무소 기준은 서울 중앙에 위치한 전국구 법률사무소입니다. 부동산 사건이 있다면 서울, 인천, 수원, 경기는 물론 대전, 광주, 대구, 부산 등 어느 곳이라도 찾아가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증금 반환 소송, 명도 소송, 사해행위 취소 소송, 부동산의 매매, 임대차와 관련한 각종 분쟁으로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은 전국 어디서나 공이 오사오 팔이칠이로 전화하셔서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